지금 보이고 들리는 그 감각에만 의존해서 내 상황과 내 자신에 대한 인식을 뺏기지 마십시오. 결국 내 관념과 느낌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이 진짜 유일한 원리, 그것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마음의 눈속임을 이겨내고 소망하는 이미지를 마음속에 잘 지켜내고 있으셨나요? 오늘 드린 말씀은 제 평생의 숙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 숙제가 지금은 많이 수월해져서 제 일도 잘 되고 이루고 싶은 것들도 많이 이뤘습니다. 어떤 구독자님께서 다른 사람에 대한 질투, 비난, 비판적인 생각이 자꾸 생각이 나서 집중해서 해내야만 하는 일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뭔가 일을 하려고 해도 그 사람들에 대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니까 그 생각을 꺼내실 수가 없어서 지금에 집중할 수가 없는 거죠. 충분히 공감합니다. 근데 이분뿐 아니라 저도 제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 중이고 저에게 고민 메일을 보내주신 분들의 대부분의 내용들이 그런 사람들과 그런 상황들에 대한 고민들입니다. 사실 저는 아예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항상 상황과 사람만 바뀌었을 뿐이지 매번 그 안 좋았던 상황을 다시 곱씹고 그 상황을 분석하고 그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그런 패턴들을 반복했었어요. 이 사람들과 얽힌 일에 비난하거나 걱정하는 과거와 미래에만 얽매여진 그런 고민 패턴이었습니다. 점점 그런 생각 패턴들이 저한테서 습관이 돼버리니까 이제는 무슨 일이 생기면 좋은 쪽으로도 생각할 수조차 없이 바로 비난과 후회와 걱정 생각 패턴에 이 일들을 끼워 맞춰서 분석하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겁니다. 이게 병원 개업하고 사람 만나는 판이 커지면서 더 심해졌는데 오로지 제 가족들한테 그 피해가 다 갔어요. 예전에는 저만 괴로우면 다였는데 엄마라는 사람이 현재는 없고 과거와 미래에만 빠져 있으니까 아이가 온전한 사랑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아이와 그나마 있는 주말마다 병원에서 일어난 그 사건들을 분석하면서 잘했네 못했네 이랬어야 됐는데 이 말을 하다가는 저렇게 나올 수도 있었겠다 하면서 과거와 미래에만 갇혀서 아들도 남편도 보지 못하고 살았어요. 아주 예민해진 그런 상태로 행복 근처에도 못 가는 삶을 살았죠. 결과적으로 의미 없었던 그 분석에 빠져 있는 동안 저는 불안의 에너지를 키우면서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만 또 계속 생겼어요. 저와 같은 경험을 하셨던 분이라면 꼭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외부의 강력하고 우리가 모르는 큰 힘이 내 삶을 만들고 있다는 착각에서 나오셔야만 합니다. 항상 마음은 이미지와 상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저장되어 있던 이미지와 상이 반드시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하나의 원리라는 것을 저는 이것을 알고부터 점점 삶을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비난하고 질투하는 것이 이런 내 상황에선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그랬고요. 사실 이것은 그들에 대한 비난이 아니라 나와 내 문제에 대한 비난입니다. 그들이나 그 사건들이 사실은 내가 인식하고 있든 아니든 간에 내 인생에 있어서 마음에 들지 않았던, 어렴풋이 나도 알지만 어찌 되지 않았던 나의 그것이 또 건드려진 그것입니다. 내가 괴롭다면 나는 나를 계속 비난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야 되고, 나는 눈가림을 당한 채 밖의 것만 보면서 잘잘못을 따지고 분석하는 데만 몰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채야 됩니다. 자신에 대한 인식이 낮아져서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면 할수록 밖의 상황이 틀리다, 밖이 잘못됐다, 심하다, 억울하다, 답답하다, 괴롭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 일 보세요. 이 일은 아무것도 아니란 생각이 자동으로 들어요. 제가 딱 그것을 경험했거든요. 결국 그들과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내 오래된 문제 사이의 인식에 관한 문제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 아이가 반드시 잘 자랄 마음의 이미지가 저한테는 있었어요. 제 안의 이미지를 믿게 되면은 저는 제 아들을 높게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다른 사람들이 제 아이를 비난하거나 그런 지적이 있어도 제가 제 아이를 높게 인식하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의 말들이 크게 저를 좌절시키지를 않았어요. 결국 아이를 높게 본다는 것은 나라는 엄마의 삶, 나에 대한 인식이 높다는 것입니다. 난 아이를 잘 키우는 엄마라는 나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 외부의 일들이 저의 집중을 뺏을 수가 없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어떤 원인이든지 괴로운 마음이 든다는 것은 제가 원하는 상황에 데려갈 수 있는 에너지에서 역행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에서 빠져나와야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적지의 내비게이션을 긍정적인 단어로 꽉 찍어 놓으셔야 부정적인 감정 에너지로 인해서 옆길로 막 새더라도 다시 목적지로 안내받고 거기로 가게 되는 것이죠. 항상 원하는 목적지를 그렇게 품고 계셔야 아차아차 하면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후회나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나는 내가 옳다는 주장에만 매달리며 저 사람을 비난하고 있지 않았나 하면서 돌아봅니다. 옳은 것을 끝까지 그 사람에게 주장해서 설득시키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지만 그 옳은 것은 나에게만 주장해야 됩니다. 내 스스로가 그 옳은 것, 그 좋은 것 그 자체가 되기 위해서 나한테 힘을 쓰고 나한테 노력을 해야지 나의 그 좋아진 에너지에 휩쓸려서 그 사람들이 따라오는 이치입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람을 바꾸려고 그 사람에 대해서만 주장할수록 그 사람은 본능적으로 거부할 수밖에 없고 그 사람에 대한 결핍된 이미지를 제 안에서 심는 것이고 그 이미지의 상이 그 사람한테 전달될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은 당연히 거부할 수밖에 없어요. 저에게 생기는 불만과 비난의 그 에너지는 또 고스란히 저한테 돌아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도 그 마음이 아픈 일에 힘들 때가 많지만 이것은 내 마음의 그림이 그렇게 그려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채는 거죠. 그렇게 내 인생에 대한 인식을 높이면 그들에 대한 원망이 쑥 들어가고 다시 나는 그들에게서 자유로워집니다. 이것이 용서죠. 용서를 해서 내 마음이 정화된 편안하고 좋은 이미지를 먼저 내 마음에 듣고 그리면 그 이미지가 밖으로 비춰져서 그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은 따뜻하게 마음 갖는다 이게 아니라 상대방을 판단하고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거죠. 그래야 비판의 힘을 잃고 감사한 지점이 하나 보여요. 나아가서 내가 원하는 그 미래의 일을 지금 감사해 하면은 그때서야 지금 현재 일에 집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하는 일이 되게 하려면 비판이나 비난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사랑, 감사, 용서가 반드시 있어야만 원하는 일이 가능합니다. 사랑, 감사, 용서가 내 마음의 이미지의 상이 있어야지 지금 내 일에 집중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집중하지 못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비난을 하고 있다는 거고 내 상황을 비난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애는 진짜 안 돼요. 저는 진짜 안 돼요 라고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내 자신과 내 아이와 내 상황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지금 보이고 들리는 그 감각에만 의존해서 내 상황과 내 자신에 대한 인식을 뺏기지 마십시오. 결국 내 관념과 느낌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이 진짜 유일한 원리, 그것뿐입니다. 그들이 응당 받아야 될 결과를 받는지 안 받는지 살필수록 나는 결핍과 불만의 에너지를 덮어쓰며 불행에 엮이겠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그 불행에 엮이지 않기 위해서 저를 단속하고 목적지로 가도록 훈련시킵니다. 그들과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과의 문제입니다. 나의 에너지를 용서, 감사, 사랑의 주파수에 집중하는 훈련으로 원하는 것을 꼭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